안녕하세요. 엄마네 다육입니다. 오늘은 차광망을 쳤어요. 이렇게 밖에 있는 다이에 해가 너무 요새 강렬해가지고 이렇게 차광망을 쳤습니다. 차광망을 치니까 이제 다육이들이 햇살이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게 들어올 거예요. 미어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엄마네다육 매장에 잔디가 깔렸습니다. 이렇게 이 바닥을 뭐로 할지 고민을 하다가 잔디로 깔았어요. 잔디 까니까 좀 깔끔하고 여기 물 빠짐도 괜찮더라고요. 오늘 응애약을 치고 어제는 물을 줬거든요. 어제 물을 주고 오늘 일찍 응애약을 쳤어요. 근데 물 빠짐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물이 고여서 질척질척 되지 않았고요. 고정은 이렇게 이 철핀이라고 하는데 이 철핀으로 고정을 했습니다. 망치로 이렇게 두드리면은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티가 나는데 멀리서 보면 그래도 티가 안 나요. 이게 한 롤에 2m에 25m 해서 55만원에 구매했고요. 55만원에 구매했는데 조금 모자라서 추가 구매를 했어요. 15만원에 추가 구매를 했습니다. 인조잔디가 두께가 있는데 저희는 27mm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길이가 25m, 넓이가 2m 되는 게 55만원 주고, 참 다육이 가게 하면서 투자가 많죠? 그리고 여기도 차광망을 쳤어요. 차광망을 치고 요새 이제 봄 햇살이 강하다 보니까 차광망을 쳐야겠더라고요. 차광망을 안 치니까 몇 개 타는 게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응애약을 줬기 때문에 물이 조금 털어줬지만 그래도 이렇게 맺혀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맺혀 있는 것들 때문에 이제 선풍기도 틀어주고 아직 그래도 할 일이 많습니다. 이제 선풍기를 여기다가 지금 어떻게 달지, 환풍기는 틀어줬지만 선풍기를 달아야 이제 여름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선풍기 달 거고, 그리고 이제 저의 바위솔 정원이 또 있어요. 저의 바위솔 정원 또 이제 또 영하로 근데 떨어진다고 해서, 비 오고 난 다음에 영하로 떨어진다고 해서 지금 그 이후에 바위솔을 심을 예정입니다. 바위솔 정원 보러 가셔 볼까요? 가는 길에 이렇게 티아라 한 것처럼 이름 모를 선인장이거든요. 엄마가 옛날부터 키우던 건데 이렇게 티아라처럼 꽃을 둘렀어요. 너무 귀엽죠? 저의 바위솔 정원입니다. 한수화라고 이름을 붙여봤어요. 이제 중간중간에 바위솔을 심어 봐야겠죠? 여기 이제 새싹들이 돋아나고 있어서 국화도 있고 여기 장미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토끼의 정원입니다. 고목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비 오고 나면 흙이 좀 다져진 다음에 심어야겠어요. 요거는 천국의 계단입니다. 계단을 타고 죽은 나뭇가지를 잘라서 만들었고요. 이게 태양광 등으로 신성처럼 부엉이가 지켜주는 거예요. 돌무덤들, 그 다음에 항아리 뚜껑 뚫어가지고 이 바위솔 3단 바위솔 정원과 항아리 심을 거고요. 나중에 이제 구멍 뚫는 것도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빠가 뚫어줬어요. 그리고 돌무덤, 남편이 만든 고인돌입니다. 여기다 어떻게 해야 될지 천천히 생각해 보면서 해야겠어요. 여기는 이제 작약이 나오고 있네요. 바위솔 정원이 또 완성되면 나중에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